뭐를 그러냐? 응? 뭐를 그러냐? 빨리 가 똥 싸 와. 아이고, 우리 비룡입니다. 우리 오룡입니다. 지갑이 닮았는가 보세요. 지갑이 닮았는가 보세요. 잘 보세요. 발도. 자, 오룡이 발도 잘 구경하시고, 자, 비룡이 발도 구경하고, 지가버지 발도 구경하고. 자, 지가버지보다 색깔이 더 좋죠. 자, 바로 이겁니다. 아버지보다 좋은 게, 어머니보다 좋은 게, 자, 이겁니다. 지엄마보다, 지가버지보다 색깔이 더 좋죠. 자, 지가버지보다 색깔이 더 좋습니다. 지가버지 지엄마보다 좋은 게. 꼬리다발 좋아지고 있습니다. 멋져집니다. 꼬리다발이. 오룡입니다. 기룡입니다. 지가버지 흑룡입니다. 나가, 나가, 나가. 금강아, 똥 싸고 와. 똥 쌌어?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 가자. 어, 안 물었네? <laughs> 우리 금강이 안 물었어. <laughs> 전번에는 아주 물고 온내나다. <laughs> 오늘은 안 물었네. 이제 많이 순해져서. 전번에 아주 얼마나 겁을 줘버렸는가 저놈을. 오늘은 안 물어. 이렇게 개념이 좋습니다. 강아지는 물어도 무는 신용만 하고 스트레스만 풉니다. 막 지금 말해서 막 얘들 훌투대끼, 중학생이 초등학생 막 훌투대끼 막 합니다. 아이고, 안 물었어? 아이, 잘했어. 오늘 안 물었어? 아이고, 잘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하지마. 물지 마. 물지 마. 아가야, 물지 마. 물지 마. 물지 마. 아가야. 아가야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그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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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친 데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어요. 안 물어요, 안 물어. 무는 신용만 해.
전혀 안 뭅니다. 오면 흑룡이가 붙었다. 하지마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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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흑룡이, 흑룡이, 흑룡이. 하지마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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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흑룡아, 흑룡아, 너가 참아, 너가 참아, 너가 참아. 일어나, 나와, 나와. 흑룡이 나와. 너가 참아. 일어나, 나와, 나와. 예, 들어가, 이제. 들어가. 그만해. 됐다. 이제 그만해. 이제 그만해. 들어가. 됐다. 그만해. 들어가. 그만해. 잘했어. 왜 또 흑룡이를 또 공격해버렸냐? 응? 흑룡이 너가 참아. 그랬지. 잘했어. 잘했어. 잘 참았어. 그래. 알았어. 싸우지 마. 에? 흑룡이 너가 참아야 돼. 너가 참아. 에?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참아. 에? 물지 마. 에? 안 물었어. 다행이다. 어디 피냐? 니 피냐, 이 새끼야? 여기 있어. 오살을 놈아. 강아지 봐보시죠. 전혀 안 뭅니다. 자, 흑룡이는 물어도 안 뭅니다. 절대 안 뭅니다. 그렇게 새끼야, 들어가라면 들어가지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아무 이상 없어요. 문유 신용만 하지. 전혀 문제 없어요. 다리 봐보세요. 다리 막 등거리 다리를 막 물었는데 아무 이상 없어요. 들어가, 이 새끼야. 빨리 들어가. 몇 번 이렇게 해놨습니다. 후틀어 놨습니다. 안 물어요, 안 물어. 세게 안 물어. 문유 신용만 하고 겁만 줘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 참았어. 그래, 참았어. 잘 참았어. 어이구, 잘 참았어. 어이구, 물지 마, 에? 금강이 물지 마, 에? 금강이 너 봐줘, 에? 물지 마, 에? 어이구, 잘했어, 잘했어. 성일 좀 죽이고 살자. 오늘 저 새끼 똥 다 퍼질러 버렸어. 똥 다 퍼질러 버렸어. 나가라, 밖으로 나가라. 밖으로 나가. 밖에 나가. 밖에 나가. 이리 와. 밖에 나가. 바람 좀 쐬고. 탄이 데리고 와라, 탄. 가서 탄이 데리고 와. 얼른, 탄이 데리고 와. 갔다 와. 가. 탄이 데리고 와. 탄아, 빨리 와. 나가. 안 나갈라. 깜순이 지킬라. 너 깜순이 안, 너 안 나가면 깜순이 안 풀어. 너가 나가야 풀지. 나가. 너가 나가야 풀어, 깜순이. 나가. 나가라, 너. 나가. 타나! 탄이 밖에 나갔습니다.
보세요. 걸어다니는 보세요. 물었는가. 넓적다리 막 무는 시늉만 엄청 했습니다. 전혀 안 물렸습니다. 이렇게 개념이 좋습니다. 금강이가. 제가 안 이뻐하겠습니까? 보십시오. 겁만 줬습니다. 전혀 이상 없습니다. 한두 번 당한 것이 아닙니다. 여기도 조심해 이놈들아. 익순이도 마찬가지고 등거리 침만 내내없이 발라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내가 이놈 보듬건디 익순이가 꼴랑기를 막 금가리 꼴랑기 물고 늘어져 갖고 나가 금강이한테 조금 물렸죠. 너 이 새끼 왜 꼴랑기를 참고 물어? 어? 똥 싼 것 좀 치우고 흑룡이를 밖으로 끄집어내고. 깜순이가 한 건 하려고 그럴까? 예? 깜순이가 파디끼네. 예? 한 건 하려고 깜순이가? 그러면 깜순이 너가 한 건 해봐. 한 건 해봐. 예, 내일, 내일 잡자. 그만 팔아. 그만 파고 내일 잡자. 누나 냄새 잘 맡아봐. 있는가. 또 놓치지 말고 영수이 같이 제대로 한번 잡아봐. 제대로 해봐 한번. 그렇지, 잘한다. 옳지, 잘한다. 누나 나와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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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노. 어디로 들어갔어? 나왔어? 자, 들어. 자, 없어? 없는데? 나왔다고? 안 보인데? 그럼 널쳤지. 들어가 이제. 들어가. 얼른 와, 얼른 와 이제. 얼른 와. 얼른 와. 익순아 빨리 와. 얼른 와. 탄이 왔어. 탄이 왔어. 탄이 집에. 한 이십 분? 이십 분 걸린 것 같습니다. 음, 저기 새끼들한테 뛰어간 것 봐. 저놈 새끼. 저기 새끼는 보고 싶은 거 아니야. 빨리 뛰어간 것 봐. 저기 새끼한테. 들어가. 어디 안 물렸냐? 흑룡이 안 물었지? 아까 어디 뿔떼기에 피 묻었더만. 약간 이쪽에. 어디 안 물었지? 내일 아침 올게. 어? 밥이 좀 부족하다.